오늘은 주말입니다. 현재 시각 2시 반. 저는 주말에 별로 꾸미지 않아요. 원래도 안 꾸미지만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운동만 하고 와이프랑 밥 먹고 집에 쓰러져 있죠. 하지만 오늘은 다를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주말에 머리를 한다? 촬영이 있다? 또는 귀한 약속이 있다. 심지어 저는 와이프랑 쇼핑 갈 때도 머리를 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또는 사회적인 예의를 지켜야 하는 그런 경우에만 머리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날 내가 머리를 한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약 30분 뒤에 집에 손님이 옵니다. 귀한 손님은 아니고요. 안 와도 되는 놈인데 그 안 와도 되는 놈이 귀한 손님을 한번 데려오죠. 그래서 머리를 하는 겁니다. 촬영도 할게요. 아주 귀한 날이에요. 좀 봐볼게요.
술 많이 먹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출연이시네요. 또 나댄다 나댄다. 원래 한마디로 못하면서 오늘은 범집을 놀러 갑니다. 저 또 빈손으로 가기 뭐해서 용산역 가서 뭐 좀 사가려고 합니다. 용산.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박형범 리포터, 현장 상황 어떤가요? 지금 네, 지금 눈앞에는 스파게티 그릇에 스파게티가 지금 이렇게 가지런히 준비가 되어가고 있고요. 그것을 총괄 지배하고 있는 봄봄!
나와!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햇살이 잘 들어오는 하얀색 테이블에는 이렇게 위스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잭 다니엘도 위스키인가? 네, 요즘에 하이볼이 유명이라 해서 저희가 한번 하이볼을 오늘 먹어볼 겁니다. 문화를 향유하는 Enjoy the culture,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man? 하이볼. 하이볼. 뉴진스 노래 중에 하이볼 말고 있었는데? 하이루?
꽃을 사자고.
진짜 예쁘다. 이거 마치 나갔네.
<laughs> 이거 이쁘다. 꽃이 이쁘다. 딴 데 갔다 올까?
네, 다녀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리액션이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유튜버 되게 걸렸다. 네, 여보세요?
모시모시 어디 where are you?
지금 이제 벨 누를 거야.
아, 그래? 빨리 왔다?
아니야, 지금 좀 걸려.
알았어.
한 20분은 걸려.
뭐야 그럼 알았어. 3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20분 걸린다고 하죠. 지금 현재 시각 2시 52분인데 존나 처맞아야 되죠.
어딘데?
김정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20분 걸린다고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 이 근처에서 뭐 좀 사서 오나봐. 뭐 그래도 빈손으로 오라고 했지만 그런 건 없어져야 됩니다. 빈손 최고예요. 근데 김정은은 빈손으로 오면 안 되지.
아니, 오빠 어제 뭐가 좋은지 기대하고 있었잖아.
구마 그런 얘기는 왜 해? 영상 지금 녹화되고 있는데. 이건 제 와이프가 만든 프렌치 토스트. 이건 버터에 굽는 거야?
어.
와우, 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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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당당당당. 오늘 가슴 안 했지만 가슴이 웅장해지는 날, 그런 날이죠 여러분들. 어떤 날? 고기 먹는 날.
빨리 왔으면 좋겠네.
아, 이제 다 사서 집에 갑니다. 커피도 샀고요. 꽃을 이렇게 샀고, 이거 뭐였지? 디퓨저 선물 하나 사서 거의 다 와갑니다. 아, 더럽게 머네. 이쪽이에요. 너무 멀어요.
저기 아파트야?
저 아파트는 아니야. 저거 엄청 비싼 아파트야.
우리 저기 살 수 있을까?
저거 엄청나 가격이.
오, 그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야, 여기 뭐야? 빵 맛있겠다. 우와, 존맛탱 구리구리 뱅뱅.
언제쯤 온대?
왜 화를 내, 꼬마?
화 안 냈어.
너 방금 화난 톤이었어. 언제쯤 온대? 다 녹화하고 있어?
배고파.
다 녹화되고 있어.
배고파.
배고플 때 됐지.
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늦었다고 또 뭐라 하겠구만.
아, 빨리 와라. 뒤지기 싫으면 존나 처맞기 싫으면 졸라 뒤지기 싫으면 빨리 와라.
고기 여기다 구울 거야, 오빠?
개팬다. 개패.
이상한 거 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 사람들.
응?
야, 빨빨 안 다녀?
이상한 거 할 것 같았어.
들어오세요.
맛있는 냄새.
맛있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는 냄새.
뭘 이렇게 많이 사왔어?
야, 뭐야?
아, 이건 내 거고요.
아, 자기들 거야?
이건 내 거.
내 거 아니야? 와, 뭐예요?
이건 범 와이프 거.
와, 우리 반가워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왜 샀어? 이거 뭐야? 뭐야? 열어봐.
돈이야.
돈이야?
아로마, 이거 그건가 보다.
<gasps>
디퓨저?
뭐야? 아, 여튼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예.
여기가 그 카메라에서만 보던 범방이군요.
여기 저희 스튜디오예요, 스튜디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많이 못 먹죠?
벌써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안 먹고 기다렸구나. 배 엄청 고팠겠네?
우리는 그 엄청 못 갔지.
운동 빡세게 했다더니.
우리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누워 있었어요.
우리는 운동하고 그래서 테이크씨.
진짜 대박.
와, 이건 뭐야?
이거는 프렌치 토스트라고 프랑스식 그거예요.
이걸?
이거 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진짜 대박이다.
아까 미리 해놨어. 그거는 남은 거고 좀 해놨어.
우와.
오, 이거 봐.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행복한 생활을 하시네요.
근데 이걸 오늘 처음 만드는 거기 때문에 맛은 장담할 수는
<laughs>
고기
없어요.
맞아.
몇 킬로예요?
얼마? 1kg야? 나 2kg 살려다 1kg만 사왔는데.
1킬로야? 왜 이렇게 커 보여지 근데?
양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얘가 한 600g이고 얘가 한 600g 되려나?
등심?
우와.
등심아.
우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야.
연원이가 오늘 아침에 그
아, 이거 연어네?
우와.
동해 가서 잡아왔어.
진짜 대박이다.
나 방울토마토인 줄 알았어.
동해 가서
이게 어떻게 방울토마토로 보여, 이게.
오호.
이거 동해 가서 잡아왔잖아.
<laughs>
야.
술, 위스키.
와!
술도.
하이볼, 하이볼.
좋은 거 마시자고. 오늘 좀 신나게 놀아보자고. 스테이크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제가 스테이크 진짜 오랜만에 구워서.
이거 거예요?
범이 거. 돼지 거.
양이 너무. 자기 하이볼 만들 줄 알아?
하이볼?
어. 그 막 섞는 거 아니야, 이거.
약간 높이 이렇게 들면 돼, 하이볼.
자, 반갑습니다.
나 신경 쓰지 마. 나 신경 쓰지 마.
너무 맛있어, 오빠.
일로와, 한잔하게.
한 잔만 해, 오빠.
먹고 또 먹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짠 진짜 맛있어요.
그래?
어, 진짜 맛있어.
짠.
에이스한테 오늘 상체했어?
짠.
아,
유독 커 보이네, 상체가.
좀 작아 보이는데?
당연히 작지. 나한테 이 사이즈인데 나이 먹고.
앞치마 거기까지 올라온 사람 처음 봐요.
진짜 손님 온 그 지금까지 이래서 이렇게 조그만 거 처음이야.
아, 진짜요?
그러니까 둘이가 좀만 더 잘 먹잖아?
응.
그러면 이제 좀 여기 코스가 늘어나.
응, 그럼 더 많이 했겠지.
너무 맛있는데? 아, 또 해리포터를 사놓으셨더라고.
어, 맞아요.
해보셨어요?
아직 안 해봤어.
범을 오늘 기절시키고 풀스를 가져간다.
근데
<laughs> 범을 뒤에서
그러면
우리
기절시키고.
이거
<laughs>
대장님이 더 많이 해.
제가 더 많이 해서.
우디가 또 제가 또 플스 영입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고 할 때 재밌게 해야 돼요. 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없다 이러면은 10만 원 내고 요거 한 2분 정도 레스팅하고 썰어서 드세요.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우와.
냉.
나 근데 좀 실패했어. 불이 약해.
괜찮아.
일단 열어봐 주세요.
자신이 없어 지금.
레스팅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 까먹어가지고.
뭐야?
여기 살인사건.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아, 그래서 레스팅을 하는 거예요.
아, 하나가 한 덩이가 아니구나. 잘라봐 주세요.
맛있겠네. 오, 맛있겠는데요?
한번.
핏물이 나오면 그 좀 지워주세요. 한번 잘라보고 아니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괜찮네.
아니 괜찮아요.
아,
딱이야, 딱이야.
괜찮아요.
딱이네. 딱이네.
딱이야, 딱.
딱이야, 딱이야. 맛있을 것 같아.
라고 변명을 해보고 버터를 좀 일찍 넣었다고 하겠습니다.
간은 맞아요?
맛있어?
간 맞아?
그냥?
어, 그래? 고기가 많아요. 아직 더 있기 때문에 먹어야 돼요.
와우.
원래 이거 먹고 삼겹살까지 살려고 했는데 제가 좀 더 올게.
조금 더 구워주면 좋을 것 같아. 괜찮은데 약간 피비린내가 나.
아니, 아니, 다른. 아, 그래요?
맛있다.
맛있어?
핏물 좀 벌려줄까? <laughs> 너무 잔인해 보인다.
아니야. 괜찮아.
안 찍어, 안 찍어.
클로즈업 이제 안 따면 돼.
맛있어, 오빠.
오케이. 나 취한데?
벌써요?
거짓말.
아니 운동하고 먹으니까 취한다.
거짓말.
아, 진짜로.
나 혼자 뜯어봐도 돼?
널 위한 선물이라잖아. 뭐야?
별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지식이 없어가지고 도저히 가늠이 안 된다.
몰라, 몰라. 아직 몰라. 디퓨저.
디퓨저. 근데 향이 마음에 들지
어.
아,
모르겠어.
우리 집에 많이 필요해요, 디퓨저.
우리 향이 좀 우리 방구를 많이 껴가지고 집에서.
어. 뭔 소리야.
제가. 근데 디퓨저가 왜 이렇게 커?
좀 큰 사이즈 샀어요.
내가 빈손 오라 했잖아.
와, 와, 예쁘다.
아, 내가 키친타올 사오라 했잖아, 김정훈.
그건 네 돈으로 사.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해? 아빠 이거 좀 해줘.
이거 왜 안 뜯어져? <laughs> 오, 됐다.
됐네. 야, 오, 야.
와.
도구에 이어서 지렛대의 원리까지 썼네.
역시.
야, 역시 이과.
역시.
야, 이거 한 잔해.
뭘
이거 화요 아니야, 화요? 이건 다 익었다.
다 꺼내줘. 이거 몇 개만 줘?
아니, 주려고 하나씩 풀려고 했잖아.
배 많이 부른 것 같아요.
아, 그니까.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못 먹지 않는데 왜 그래?
아니, 여기가 좀 이상한가 봐.
아, 이거 <laughs>
여기서 먹으면 항상
여기 집이?
배가 배불러.
먹고 항상 다 여기 이렇게 기대 있잖아.
아, 그래? 아, 그래. 누워있지, 뒤로. 우리는 소식가가 주변에 없어가지고 별로.
딱 맞는데?
아니, 어쩌다가 우리가 소식가라는 프레임이 씌워져가지고.
아니, 박경범한테 소식까지.
고기 아니야, 삼겹살집 가서 2인분 먹고 튀는 사람들은 소식가야.
아니, 돈은 낸다니까요.
이거 진짜.
아니, 2인분을 먹으면 볶음밥을 먹는다니까?
이거 진짜 안 돼.
3인분은 먹는 거잖아.
죄송한데 다른 사람들은 고기 인분과 상관없이 볶음밥을 먹습니다.
거기서 고기를 더 먹지. 아니, 예전에 그랬다니까? 그때 큐랑 3명이니까 3인분 시킨다고 욕을 하더라고 나. 아니, 그래서 내가 아니 3명이니까 3인분을 시키지.
3명이면 5인분이지.
5인분부터 시작이야.
그러니까 4인분을 시키는 거는 7인분을 먹기 위해서 4, 3으로 갈 때 그런 거고, 한 번에 끝낼 거면은 5인분 가야지.
아니면 술안주.
그래서 너무 맛있게 나오더라고.
예쁘게 예쁘게.
이나는 맛있게 먹으면 일단 지가 만들 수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거든.
와, 이건 진짜 카페 비주얼이네.
체리 페퍼.
2차 코스입니다. 먹어봐.
얼굴이 좀 빨개지셨네요?
아, 제가 체리 페퍼예요, 사실. 사실 카드캡터 체리라는 소문도 있어요. Catch me, catch me.
어떻게 보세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오! 플스 입문자, 플스 숙련자. 리액션 없죠? 리액션 넘치죠? 아, 플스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해리포터 세일함 살려고 했는데 오늘 우디가 해리포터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거금으로 한번 샀습니다.
루모스 베어. 루모스 베어.
10만원.
루모스 유명하지.
Expecto Patronum.
요즘 이거 핫하니까 영상 올릴 때 태그 걸어놔. 해리포터 레거시.
와, 아까 싸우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까 싸우는 거 다 빠졌네.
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지금 막.
기대해야 돼. 그거 recline 하면 기대해야 돼.
오, 와, 이거 좋다.
이러면 4시간 이러고 있는 거야.
야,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렇게 하고
우리
<laughs> 여기서
여기다 위에다.
주말에
이러고, 와, 주말에 집에 안 나갈 명분이 생겼다.
오.
우와, 영화 보는 것 같아.
내가 유일하게 후회하는 거 뭔지 알아? TV 60인치로 안 산 거.
와, 그래픽이 진짜 미쳤다.
오! 오! 오!
어머머머머머, 어머, 봤어? 야, 아빠 우와. 어디 가야 되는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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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른쪽, 오른쪽. 그래, 내려가, 내려가.
아, 여기, 여기래.
근데 나도 처음에 저랬잖아.
넌 더 했지. 너는 왜냐, 넌 게임이 좀비 게임이었잖아.
난 더 했지. 난 앞에서 서서 했지.
너 서서 했잖아. 망간놀이 먹다 남은 호떡. 우디 지금 호그와트 갔어. 진짜로 갔지. 내가 봤을 때 우디 오늘 집에 가잖아.
아니.
어깨 승모근 담 걸린다.
아니야.
이런.
아니, 이게 긴장을 하게 되네. 씨, 침 나와. 식단 이제 준비하렴. 이거 네? <laughs> 갑자기 인스타 스토리로? 그래갖고 이제.
그러니까 그 선생님도 분명히 서비스는 하지만 그걸 함으로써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하고 더 길게 하니까.
근데 또
뭐하냐, 3대 몇이노? 눈을 못 맞추겠어 이제.
그래서 얘 맨날 물어봐. 야, 너 싸움 잘하냐? <laughs> 이러고 이제 기다려.
아유, 위스키 맛있네. 돌릴 수도 있지.
어차피 네 누나 나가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라. 시간이 좀 빨리 갔으면.
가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자러 갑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잘 좀 찍어봐.
이마트 노래를 해야지.
즐거웠어?
갈게요. 갈게.
가, 조심하.
갈게요.
네.
잘 가요.
잘 먹었어요.
안녕.
아, 갔다 갔다. 졸라 취한다. 10시 2분입니다.
자, 이제 마시자.
뭘 마셔. 다 마셨네.
안 마셨잖아.
지금 진빈 먹었죠? 이거?
네?
식단이랑 먹었죠?
네?
보드카 먹었죠?
다 먹었어요?
네 명이서 3병 먹었어. 한 개 크잖아. 많이 먹었어. 10시 4분이고요.
자고 가면 좋을 텐데 왜 갔대?